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가수 송대관 씨의 삶과 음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다라는 희망찬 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던 그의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일부 어린 시절과 데뷔. 송대관 씨는 1946년 전라북도 정읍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좋아했고 가수의 꿈을 키우며 서울로 올라와 가요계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1967년 인정 많은 아저씨라는 곡으로 정식 데뷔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수로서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차례 어려움을 겪었고 큰 주목을 받지 못해 좌절하기도 했죠. 그러던 중 1975년 그의 운명을 바꾼 곡이 탄생합니다. 2부 인생을 바꾼 곡 해뜰날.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곡이 발표되자마자 전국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며 송대관 씨를 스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전까지 무명 가수였던 그가 이 곡 하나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거듭난 것이죠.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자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받았습니다. 3부 트로트 4대 천왕. 화면 현철, 태진아, 설운도와 함께한 사진들. 1980년대 후반부터 트로트 열풍이 다시 불기 시작하면서 송대관 씨는 현철, 태진아, 설운도와 함께 트로트 4대 천왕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태진아 씨와는 라이벌이자 동료로서 오랜 인연을 이어갔죠. 두 사람은 가요계에서 서로 경쟁하면서도 함께 콘서트를 열고 방송 활동을 하며 우정을 나눴습니다. 트로트 4대 천왕 시대가 열리면서 송대관 씨는 차표, 한장, 정 때문에, 유행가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전성기를 이어갔습니다. 사부 시련과 극복. 하지만 누구에게나 인생의 굴곡이 있듯이 송대관 씨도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사업 실패로 인해 큰 빚을 지게 되었고 한동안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노래를 부르겠다는 일념으로 어려움을 극복했고 무대에 복귀하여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처럼 쨍하고 해뜰 날이 오기를 기다렸고 결국 다시 사랑받는 가수로 돌아왔습니다. 5부 마지막 무대와 별세. 2025년 2월 7일 우리 곁을 떠나신 송대관 씨. 그의 마지막 무대는 전국 노래자랑 서울 영등포구 편에서 펼쳐졌습니다. 비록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들을 수 없지만 우리에게 남긴 명곡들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별세 소식이 전해지자 가요계는 물론 많은 팬들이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혜은이, 태진아, 임영웅 등 많은 후배 가수들도 애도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비록 송대관 씨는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가슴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힘들 때마다 해뜰 날을 들으며 희망을 되찾았던 그 시절처럼 앞으로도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송대관 씨의 인생과 음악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그를 사랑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그를 추억하며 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